3317번째입니다. 어떤 게 가르침에 더 도움될까? 어떤 게 가르침에 더 도움이 될까? 엄격함 혹은 친절함. 그래도 이런 소재 꺼내는 건 그나마 10년 이상을 학원에서 그리고 개인 지도도 해봐서겠지. 대체로 영화를 보면 스승의 엄격함이 더 느껴지지. 지나칠 정도의 냉혹, 가까운 엄격함으로 제자가 대들고 그러다가 혼자만의 명상 가로 열고 반성 시간을 갖곤 그럼에도 혹독함이 배움에 더 득된다는 걸 문득 깨닫고 다시 스승을 찾는다 뭐 그런 얘기. 그리고 마침 참된 스승이라 간만에 만난 수제자를 잃을까봐 숨은 곳에서 노심초사하는 스승의 감춰진 모습 등등. 난 주로 엄격함에 쏠렸던 듯 친절하게 해서 어느 세월에 이해를 시켜 성적을 올려 뭐 그런 옛날식 구닥다리 학습 방법이었던 거지. 바야흐로 세상이 완전 바뀌고 있네. 인간의 두뇌를 활용해서 뭘 해내기 너무 쉽고 편해져가는 세상. 가르침에 엄격함이든 친절함이든 뭔 소용이겠냐고 이젠. 어떤 게 가르침에 더 도움이 될까? 엄격함 혹은 친절함.